안녕하세요. 오늘은 박서진이 서산 6쪽 마늘축제장에서 선보인 전율 가득한 무대와 그 생생한 현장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현역가왕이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박서진은 그날 무대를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축제로, 하나의 감동으로 만들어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자리를 떠나지 않고 그의 노래와 무대를 함께하며 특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축제의 열기 속에 울려 퍼지는 박서진의 목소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힘차고 감동적이었으며 그의 존재 자체가 현장을 빛나게 했습니다. 무대에 오르기 전부터 관객석은 박서진을 기다리는 팬들로 가득 찼습니다. 많은 이들이 핸드폰을 꺼내 들고 박서진이 등장하길 기다리는 순간은 설렘 그 자체였습니다. 드디어 박서진이 등장하자마자 환호성이 터졌고 그는 특유의 밝은 미소와 함께 손을 흔들며 무대를 가득 채웠습니다. 첫 곡이 시작되자마자 그는 단단한 음색과 강렬한 퍼포먼스로 현장을 압도했고 그의 노래는 순식간에 축제장의 분위기를 최고조로 이끌었습니다. 박서진은 단순히 노래만 부른 것이 아니라 관객과 눈을 마주치며 손짓하고 함께 노래를 부르며 무대를 살아 숨쉬는 공간으로 만들어갔습니다. 그의 레퍼토리는 다양했습니다. 신나는 트로트부터 감성을 자극하는 발라드까지 그는 노래 하나하나에 혼을 실어 불렀고 관객들은 그 감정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밀어밀어와 같은 박서진의 대표곡이 나올 때는 많은 팬들이 함께 노래를 따라 불렀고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환호가 터졌습니다. 그 무대에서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모두의 흥을 책임지는 축제의 주인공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중간중간 관객들과 나누는 짧은 멘트에서도 그의 따뜻한 인성과 재치가 느껴졌으며 관객들은 그의 말 한마디에도 웃음을 터뜨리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순간은 박서진이 마늘축제의 상징인 육쪽 마늘에 대해 언급하면서 농부들의 수고에 감사의 인사를 전할 때였습니다. 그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이 지역과 그 사람들의 삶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공연에 임했고 그러한 진심이 고스란히 전해졌기에 무대는 더욱 감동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노래에서는 마치 그 마음을 음악으로 표현하듯 더욱 깊은 감성과 진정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많은 관객들이 박수를 치며 응원을 보냈고 눈시울을 붉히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공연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활기를 띠었습니다. 박서진은 무대를 좌우로 누비며 관객들과 가까이 호흡했고 직접 마이크를 넘기며 관객에게 노래를 부르게 하는 장면에서는 웃음과 감동이 교차했습니다. 그는 무대 아래로 내려와 관객들 사이를 걸으며 한 사람 한 사람과 눈을 마주쳤고 팬들의 손을 잡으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 짧은 순간조차도 박서진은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다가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무대 아래에서의 따뜻함, 그 두 가지가 함께 어우러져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또한 박서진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단순히 전통으로 국한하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관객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댄스가 가미된 무대에서는 젊은 층의 호응도 뜨거웠고 중장년층 관객들도 박수를 치며 함께 즐겼습니다. 그야말로 세대를 아우르는 무대였고 음악으로 모두가 하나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박서진은 오늘 이 축제에서 받은 에너지를 잊지 않겠다 며 여러분이 계시기에 제가 노래할 수 있다 고 말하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말에 관객들은 더 큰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에도 박서진을 향한 환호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앙코르를 요청하는 함성에 그는 다시 무대로 올라섰고 마지막 곡으로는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곡을 선택해 모두를 일어나게 만들었습니다. 관객들은 박수를 치며 리듬을 타고 노래를 함께 부르며 하나의 커다란 파도처럼 무대를 휘감았습니다. 그 순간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녔고 박서진이라는 가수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또한 이번 무대에서 박서진은 트로트의 아름다움과 가능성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는 다양한 무대 구성과 곡 해석을 통해 트로트가 결코 한정된 장르가 아님을 증명했고 그만의 색깔로 무대를 다채롭게 채워갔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중심에는 늘 사람이 있었고 관객을 향한 진심이 있었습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그래서 더욱 빛났고 그래서 더욱 감동적이었습니다. 축제가 끝난 이후에도 사람들은 그의 노래를 흥얼거렸고 여운은 오래도록 남아있었습니다. 이날의 공연은 단순한 지역 축제의 한 장면이 아니라 박서진이라는 예술가가 가진 힘과 진정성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상징적인 무대였습니다. 그는 대형 공연장이 아니더라도 진심이 담긴 노래로 얼마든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고 많은 이들에게 기쁨과 위로를 선물했습니다. 그의 무대를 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역시 박서진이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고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도 더욱 커졌습니다. 박서진은 그날 무대에 오르기 전부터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현장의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었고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자마자 그의 목소리는 무대를 넘어 사람들의 가슴 깊은 곳까지 닿았습니다. 단순히 음정과 박자를 맞추는 것이 아닌 가사 하나하나에 진심을 담아 전달하는 그의 모습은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특히 중년의 관객뿐 아니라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그의 노래에 집중하고 감동받는 모습을 통해 그의 음악이 세대를 아우르는 보편적인 울림을 가지고 있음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교감의 시간이었습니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만이 아니라 무대를 내려와 관객과 눈을 맞추고 손을 흔들며 소통하는 모습으로 진정한 아티스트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무대를 빛내기 위한 퍼포먼스나 과장된 제스처가 아닌 담백하지만 깊은 감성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 순간순간은 관객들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을 소중한 장면이 되었습니다. 그의 대표곡은 물론이고 축제 분위기에 맞는 흥겨운 곡들까지 고루 선보이며 현장을 찾은 관객들의 만족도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지 노래를 듣는 시간이 아닌 함께 웃고 울고 즐기는 시간으로 만들어졌고, 그 안에는 음악을 향한 진심과 팬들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무대를 마친 후 그는 겸손하게 인사하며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다 고 말했는데, 그 짧은 한마디에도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따뜻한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 그를 바라보며 관객들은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를 보냈고, 몇몇 팬들은 눈물을 글썽이며 감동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감정의 교류는 단순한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서로가 서로의 삶의 위로가 되어주는 진정한 동반자의 모습이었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을 응원해주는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노래로 표현했고, 관객들은 그 노래를 통해 위로와 용기를 받았습니다. 이처럼 음악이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람을 연결하고 위로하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 박서진의 무대는 다시금 증명해 주었습니다. 서산 6쪽 마늘축제는 매년 많은 사람들이 찾는 지역의 대표적인 행사이지만 올해는 박서진의 무대로 인해 더욱 큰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의 등장은 단순한 초대가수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축제의 품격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에서 보여준 그의 프로페셔널함과 따뜻한 팬 서비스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단지 가수가 아닌 예술가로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그를 만난 팬들은 물론이고 온라인으로 그의 무대를 접한 이들까지도 SNS를 통해 감동의 후기를 남기며 그의 진가를 다시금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박서진은 무대 하나로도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아티스트이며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도 같은 감동을 전해줄 수 있으리라는 믿음을 주는 인물입니다. 그의 이번 공연을 계기로 지역 축제가 단순한 지역 행사를 넘어 예술과 사람을 잇는 소통의 장으로 확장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이는 향후 다른 축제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박서진의 진정성 있는 무대는 단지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사람들의 일상에 작은 감동과 위로를 불어넣는 특별한 선물이었고, 이러한 경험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길이 남을 소중한 추억이 될 것입니다. 그는 늘 그렇듯 어떤 무대든지 진심을 다해 임하며 자신의 음악으로 사람들과 따뜻한 연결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그에게 보내는 응원과 사랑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의 음악은 더 많은 이들의 삶을 밝혀주는 빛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이처럼 뜻깊고 감동적인 박서진의 무대를 여러분께 전해드릴 수 있어 매우 기쁩니다. 서산 6쪽 마늘축제는 그의 열정과 관객의 사랑으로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되었고, 그 현장에 함께했던 모든 이들은 오래도록 잊지 못할 추억을 간직하게 되었습니다. 음악은 마음을 나누는 언어이고, 박서진은 그 언어로 가장 따뜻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아티스트입니다. 앞으로도 그의 행보를 응원하며 더 많은 무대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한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